안녕하세요, 월초입니다. 신용카드 현금화, 소액결제현금화, 한도 풀려서 전부 이용 가능하십니다. 정식사업자 등록업체 주노티켓에서 여러분들의 비상금 마련을 도와드리겠습니다. 업계 최저 수수료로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언제든 주노티켓에 연락주세요. 신용카드 현금화는 카드당 월 최대 백만 원씩이며 휴대폰 소액결제현금화는 월 최대 이백만 원까지입니다. 절대 무분별한 무허가 업체를 이용하시면 사기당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합니다. 월초라서 한도가 있으실 때 빨리 연락주세요. 주노티켓은 주노만의 노하우로 간편한 결제 방식과 업계 최저 수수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매월 일 일은 이십사 시간 운영하고 있어요. 평소에는 매일 오전 일곱 시부터 다음날 새벽 한 시 삼십 분까지 운영합니다. 언제든 친절히 성심껏 모시겠습니다. 주노티켓을 잊지 말고 항상 돈이 급하실 때 찾아주세요. 업계 일 위 주노티켓을 잊지 마시고요. 항상 여러분들의 소액결제현금화, 신용카드 현금화 도우미로 남겠습니다.